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이애란 TV 진행을 맡은 임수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그동안 오랫동안 우리 이애란 TV에 나와서 일본 언론에 소개된 북한 소식을 많이 전해주시던 와타나베 미카 교수님께서 그동안 일본에 좀 갔다 오시고 하시느라고 좀 뜸했습니다만 오늘 또 다시 반가운 얼굴 찾아오셨습니다.
네.
그래서 또 하시던 대로 북한 소식 일본 언론에 또 소개돼 있고 우리나라 언론에서는 소개되지 않은 그런 것들을 좀 소개받으려고 합니다.
네.
한번 시작을 해보시죠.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맞아요.
네.
반갑습니다.
정말 뵙고 싶었는데요.
예.
<laughs> 네, 오랜만에 이렇게 뵈서 기쁩니다.
<laughs> 음, 음,
네, 오늘은 일본 통일일보에 실린 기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음, 예,
여러 기사가 그동안 많이 있었습니다만은 통일일보의 기사가 굉장히 중요,
음, 예,
핵심적인 이 기사를 이렇게 홍현 주간님께서 이렇게 쓰셔서 꼭 소개해 드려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예, 예,
이 제목이 문재인 정권에 대한 미국의 경고라는
예,
제목입니다. 각 유엔 안보리 그의 제재를 깨서 그동안 석탄 밀수를
예, 음, 석탄, 예, 예,
도왔던 것을 이렇게 미국의 소리 VOA가 폭로를 했는데요.
음, 아, 미국의, 예, 예, 미국의 소리 방송, 예,
미국의 소리 방송에 폭로된 내용을 이렇게 자세히 다룬 기사입니다.
예, 예, 음, 예,
부제목이 정보를 공유할 수 없는 한미동맹이라는 내용인데요.
예,
한미동맹, 동맹이라는 것은 유사시에 모든 정보를, 기밀 정보까지 공유해야 동맹인데, 이 정보를 공유할 수 없게 되면은 이제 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 예, 괜찮, 예, 예.
예, 예, 예. 동맹은 이제 군사적으로 적과의 전쟁을 상정을 하고 동맹국 간의 긴밀한 협력을 유지해야 되는데 그 핵심이 정보를 서로 공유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만약에 정보를 공유할 수 없으면 둘 사이의 신뢰도 유지되기가 어렵고 공동행동도 하기 어려워지고 아주 중요한 문제죠.
예, 네, 네, 네.
여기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비핵화보다 선행되는 대북 지원이라고 예, 나와 있습니다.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한국의 대북 정비 태세를 개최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이 북한의 비핵화와 관계없이 6.25 전쟁 연내에, 그러니까 올해 안에 종전선언을 미국에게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에 문 정권이 폭주에 대한 미국 측의 불안과 경계감이 표출되고 있다. 유엔 안보리의 대북 제재 결의를 러시아와 한국 등이 위반한 사실을 폭로한 VOA, 미국의 소리 보도는 문재인 정권의 한미동맹의 배신에 대한 경고라고 말할 수 있다.
예. 그러니까 미국의 소리 방송을 빌어서 경고를 했다 이런
예, 예, 예. 문재인 정권이 북한산 석탄의 원산지 세탁에 협조한 위험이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에 의해서 확인되었다. VOA 방송, 미국의 소리 방송은 7월 16일, 미국 시간 7월 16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가 6월 27일에 제출한 연차 보고서의 수정본에서 러시아를 경유한 북한산 석탄이 작년 10월 2일과 11일 한국의 인천과 포항에서 갈아 실었던
환적.
환적했었다는 것이 확인되었다. 안보리는 작년 8월 달에 채택된 결의 2371호로 석탄을 포함한 북한산 광물의 전면 수출 금지 조치를 내렸다. 따라서 북한산 석탄이 러시아에 유입된 것은 물론 한국에 도달된 것은 안보리 결의 위반으로 북한산 석탄의 판매는 물론 수출까지 금지한 안보리 결의의 규정에 의거해서 한국에서 환적하는 것도 위법이다. 안보리의 대북제재위원회는 당초 원산과 천진에서 북한 선박으로 러시아 사할린 남부 호르무스크 항에 실어진 북한산 석탄이 그 후 파나마 그리고 세라레온 선조 배로 인천과 포항으로 운반되었고 그 석탄의 최종 목적지를 인천과 포항이라고 보고했다.
예.
그렇지만 그 후에 안보리 대북제재위는 수정 보고서에서 이 석탄은 인천과 포항에서 환적만 했다고 수정했고 최종 목적지는 공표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수정 보고에서는 이렇게 원래는 최종 목적지가 인천과 포항이다 라고 보고서에는 있었다가 나중에 이거를 수정했는데 거기에는 최종 목적지가 나와 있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외교부는 그 VOA 보도에 대해서 본건은 한국 당국이 적발한 것으로 이 북한산 석탄이 최종적으로 어디로 갔는지는 공개하지 않고 수사 중이다 라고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수수께끼가 되어 있는 그 제392 훈징호 사건이나 그 임종석 비서실장 해외 출장 등 그 문재인 정권의 불투명한 대북 비밀 접촉은 작년 10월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 한편 그 한국 국방부는 17일 손상됐다고 하는 그 황해 측의 남북 군사 당국을 연결하는 통신선이 완전히 복구되었다고 발표했다. 이 건과 관련해서 북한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그 한국 측의 요청에 의거해서 제재 결의에 의해 북측에 대한 수출이 금지되어 있는 연료나 기재 반출을 용인했다. 국방부는 광케이블 전선 장치 부품 그리고 문서 교환용 팩스 등을 북측에 제공했다고 한다. 최근 그 대북 제재에도 불구하고 북한 내에 그 기름값이 하락되어 있는 현상과도 관련해서 서울의 북한 정보 전문 매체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는 17일 러시아 밀무역선이 함경북도 천진시에 있는 반진강에 정유, 존재유를 운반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네.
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에 의하면 북한 내의 가솔린 가격이 하락에 대해서 북한 당국이 그 전쟁 비축유를 반출을 했기 때문에 라는 소문이 나오고 있지만 그 실제로는 러시아 선박에 의한 그 기름 밀유를 숨기기 위한 대책으로 이 미류된 정유를 이용해서 그 금책 제철소와 그 모산 광산 그 생산 설비가 재가동 준비하고 있다고 보도했다. 그 반진항에는 정찰 총국의 1국의 해상 기지도 있고 대형 가솔린 저장 시설이 있기 때문에 정유의 미류에 가장 적합한 장소라고 한다. 한편 그 미국 그 대표부는 미 유엔 대표부는 12일 날에 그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대해서 북한이 해양상에서 그 환적을 하고 있는 그 밀수 방법으로 그 기름, 그러니까 석유 제품을 적어도 89번, 적어도 89번 밀유했다.
밀수, 예,
밀수했다 하는 것을 지적한 문서를 제출했다고 한다. 그러니까 미국은 그 유엔의 정가맹국에 대해서 대북 석유 공급을 멈추도록 요청하고 있다라는 기사입니다.
예,
예. 이것이 굉장히 그 국제법상도 심각한 불법 행위를 그 한국 정부가 앞장서서 하고 있다는 그 증거가 이렇게 BOA가 이렇게 보도했다는 것은 굉장히 그 한국에 대한 그 우려와 경고 메시지가 담겨져 있다는 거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예, 한국도 이제 유엔 의 대북 경제 제재에 동참하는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정부가 남북 간의 교류 협력이 선이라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돼서 그 두 가치 사이에 충돌이 일어나고 그런 것이 이제 국제적인 갈등으로도 번질 수 있는 소지가 지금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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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지만 지금 그 이번에 주한미 대사로 취임하신 그 헨리 해리스 그 대사는 그 인도 태평양 사령관으로 그 유사시에는 그 미 위해의 승낙 없이도 그 미군을 지휘할 수 있는 그런 그 권한을 가진 인물이라고 하니까
예, 예, 해리 해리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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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예, 예, 예,
이게 그런 그러니까 협상을 그 옵션도 있지만 협상이 잘 안 될 때는 언제든지 군사 옵션도 으로 정황할 수 있는 그 모든 대책을 트럼프 정부는 이제 세워놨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예, 그렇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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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뭐 빈번하게 비행기를 출동시키지만 않고 있는 것이지 언제든지 출동시킬 수 있는 상태에 지금 대기되어 있는 상태죠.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경제 제재도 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것이고 군사적인 압박도 눈에 띄지만 않을 뿐이지 언제든지 재개할 수 있는 그러한 상태이고 또 북한도 비핵화를 뭐 약속을 했다고만 돼 있지 실제로 진전시키지 않고 있고 그러니까 뭐 모든 게 그냥 전혀 움직이지 않는 그런 상태로 몇 달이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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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이번에 또 새롭게 괌에 그 배치된 그 전투기도 그 핵미사일 투하도 가능한 그 전투기가 또 추가로 배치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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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미 정부는 모든 상황에 대비해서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미국 정부 내부에 지금 움직이는 걸 보면 이제 작년까지는 트럼프 대통령이 주도해서 그 군사적 시위를 했는데 지금은 미국 의회의 여야를 가릴 것 없이 모두 다 북한의 비핵화가 진전되지 않는다는 것에 대해서 비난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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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북한의 선의를 믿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네, 예,
의회 지도자들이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트럼프 대통령에게 이렇게 유화적으로 태도를 보이지 말라는 압력을 오히려 의회가 지금 가하는 그런 형국으로 지금 되어가고 있는 그런.
네, 예, 네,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 그걸 계획적으로 했다고 하면은 정말로 이게 전략이 아주 뛰어난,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오히려 그 유화적인 태도를 보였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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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민주당이 오히려 반발해서 더 강경 노선을 채택해야 된다고 주장하고 있어서 이거는 미국 국내 여론을 이렇게 조성하기 위해서도 굉장히 그 바람직한 방향으로 결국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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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미국 정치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권력이 분산돼 있고 여러 여야 의회 행정부 사이에 컨센서스가 형성되지 않으면 전쟁을 하기가 좀 어려운, 그래서 독재 국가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불리해 보이지만 만약에 한번 컨센서스가 형성되고 나면 무서운 힘을 보이죠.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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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것이 이제 미국이 이렇게 뜨뜻미지근한 태도를 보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른 한편으로 보면 권력이 분산된 체제를 가진 미국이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상당한 시간을 보내면서 내부적인 그 합의 기반을 다져가는 그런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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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만약에 그 합의 기반이 단단하게 구축이 되고 나면 돌이키기가 아주 어려운, 예, 그래서 이제 말하자면 2차 세계대전 때도 일본이나 독일한테 무조건 항복을 요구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 일은 잘 없거든요.
네, 네.
전쟁을 종식할 때.
예.
그런데 이게 이제 미국의 그 시스템이 권력 분산적인 시스템이기 때문에 전쟁에 뛰어드는데 한 2년 정도 걸렸잖아요.
네. 네, 네.
39년에 폴란드 침공이 있었는데 39년, 40년 허비하고 41년 말까지 허비하고 그 다음에야 이제 뒤늦게 전쟁에 들어가는데 그 다음에는 뭐 요지부동 뭐 완전히 그냥 앞으로 앞으로 전진 이외에는 없는 그런 태도를 보이죠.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그게 이제 미국의 시스템이 갖는 특수성인데 그거를 감안해서 우리가 이 판세를 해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문제는 한국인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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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국 정부가 채택하고 있는, 그러니까 일본의 다른 언론에서도 굉장히 우려하고 있는 것이 과거에도 그 한미 연합훈련 시에 그 가장, 그러니까 참수 작전을 포함한 가장 기밀 정보가 바로 북에 넘어갔다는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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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례가 몇 번 과거에도 있었기 때문에 이미 미군에서는 그 한국 그러니까 연합훈련은 의미가 없어졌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연합훈련 하게 되면은 오히려 기밀 정보가 북에 바로 세기 때문에.
예, 예, 예. 그러니까 북한이 이제 미국에게 하고 있는 속임수도 미국 내에서 컨센서스가 한번 만들어지고 나면 전혀 통하지 않는 일이 되겠지만 마찬가지로 동맹국인 우리도 자기의 동맹국을 자꾸 속이는 그런 행동을 되풀이하다 보면 신뢰가 이제 없어지는 수가 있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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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 예,
한국에서도 국군의 독립성이 좀 더 보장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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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래도 굉장히 그 리버티 코리아 포스트 위상이 날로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일본 언론 통일일보뿐만 아니라 다른 그 매체에서도 굉장히 북한 정보에 대해서 참고하고 있고 신뢰하고 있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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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소식을 전해주셔서 참 고맙습니다.
네.
예. 국내에서도 많은 언론인들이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만 일본에서도 그렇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참 반갑습니다.
네. 네.
예. 그럼 오늘은 이 정도로 하고 또 다음 주에 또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